안녕하세요. 저금리닷컴TV 임동원입니다. 오늘은 2021년 10월 26일 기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에 포함되지 않는 대출의 종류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전세자금 대출. 단, 전세보증금을 담보로 하는 전세보증금 담보대출은 DSR 산정 시 포함이 되기 때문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분양주택에 대한 중도금 대출. 세 번째, 재건축, 재개발 주택의 추가 분담금에 대한 중도금 대출. 네 번째, 재건축, 재개발 주택에 대한 이주비 대출. 다섯 번째, 서민금융상품. 대표적인 서민금융상품으로는 새희망홀씨, 바꿔드림론, 사잇돌 대출, 징검다리론, 햇살론 등이 있고요. 여섯 번째, 정책자금 대출. 정책자금 대출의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보금자리론, 디딤돌 대출, 소상공인 대출, 주거안정 월세 대출, 청년대출, 학자금 대출, 저소득 주민 금융지원 대출 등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자연재해 지역에 대한 지원 등 정부 정책 등에 따라 긴급하게 취급하는 대출. 여덟 번째, 주택연금. 아홉 번째, 카드사 현금 서비스. 여기서 주의해서 보셔야 할 부분은 지금까지 DSR 산정 시 포함되지 않았었던 카드론 대출이 DSR에 포함되게 되면서 서민들이 급전을 마련할 때 요긴하게 사용했던 카드론은 앞으로 그 한도가 많이 줄거나 아예 받지 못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열 번째, 예적금 담보대출. 11번째, 보험약관대출. 12번째, 상용차 금융. 13번째, 할부 또는 리스. 14번째, 300만원 이하의 소액대출. 오늘 이 시간에는 DSR 산정 시 제외되는 대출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저금리닷컴TV 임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